네, 생명권은 인간의 첫 번째 권리입니다. 다음 달 방한하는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를 되돌아보면 생명보다는 죽음의 문화가 만연되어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교육 현장에서 답을 찾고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학교법인 청주 가톨릭학원이 운영하는 충북 음성의 매괴고등학교인데요. 생명윤리 교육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박재호 교감 선생님을 연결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박재호 교감 선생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박재호입니다. 네네.
저희 방송 때문에 좀 일찍 출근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생명 존중 교육하면 얼핏 생각하면 참 추상적인데요.
네.
매괴고등학교에서 생명이라는 책을 만들고 또 이렇게 교과목으로까지 정착을 시키셨는데 생명교육은 언제부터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셨습니까?
네. 네, 생명교육은 2013년도 작년 5월부터 우리 청주교구에서 새생명지원센터하고 청주교구청의 지원을 받아서 사전 준비를 거쳐가지고 금년 3월부터 본격적으로 학교에 생명 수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정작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교육다운 생명 존중을 시작하자는 학교장 박영복 마테오 신부님의 의견이 있었던 차에 교구내 생명센터하고 손을 잡고 MOU 체결과 함께 또 충청북도 교육청과도 MOU 체결을 통해서 연구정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래서 모든 교직원들과 함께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하고 그리고 어떻게 지도하면 될까, 누가 가르칠 것인가 고심하면서 2013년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한 10개월간 늦은 시간까지 선생님들하고 함께 협의하고 워크숍을 40여 차례가 진행하면서 준비를 해오다가 금년 3월 새학기에 가톨릭 학교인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한 학생들에게 반드시 생명존중 교육을 교육활동으로 이수하게끔 교육과정을 편성해서 35명의 전교사가 수업에 참가하는 것으로 교육활동을 꾸몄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35명의 전과목 교사들이 참여해서 이제 교재와 프로그램을 한 10개월 이상 걸려서 만들었고요.
네. 네네.
그게 이제 탄생한 게 생명 과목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교과서도 만들었다고 이제 들었는데 생명 과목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요?
네네. 네, 생명교육 과목은 생명존중이라는 것이 존귀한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면서 모든 생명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의 소중한 생명이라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할 때가 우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생명의 집을 짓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7개의 단원별로 인간의 생명의 총체적인 분야를 다루는 30차시 교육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단원별로 인간 생명하고 성과 사랑, 인간 생명의 신비, 생명을 거스르는 행위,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는 행위, 문화와 생명, 인간의 존엄성 회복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성교육이라고 하지요. 그 임신과 피임 등 이런 성교육은 한 부분이고요.
네네. 네네.
상당히 그 생명 존중 교육의 어떤 광범위한 범위를 모두 이제 포괄하고 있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교재를 만들면서 특별히 어떤 점에 좀 중점을 두셨습니까?
네, 일단 교재의 중심은 가톨릭 교회 교리서 교황 요한 바오로서 2세의 회칙하고 2세 회칙의 그 생명의 복음을 전 교사들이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많은 교재 발간 도서들을 공부하면서 선행 분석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거는 교사들이 자발적으로 생명연구 동아리를 조직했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각 과목별로 교사 개인의 전공하고 관심 분야를 살펴서 소분과 동아리를 조직해서 여러 차례 회의를 거쳐서 탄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늘 연구하는 그런 자세로 생명 교재를 좀 만들었고 그런 이제 그 연구하는 마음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계신데 생명 수업은 어떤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일방적인 강의 형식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각 선생님들마다 본인이 집필한 단원을 본인이 가장 잘 알기에 그 단원의 수업을 직접 하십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은 그 매 수업마다 다른 선생님들이 들어오시니까 자연스럽게 흥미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내용은 동영상 자료도 있고 선생님 스스로 삽화도 그리면서 PPT 자료, 다시 말해서 프레젠테이션으로도 수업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또 학교에 또 다른 선생님들은 학습지를 통해서 학생들의 토의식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생명 수업이 전교생을 대상으로 이루어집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네.
지금 매괴고등학교를 들어온 학생들의 체험 활동 시간인 고등학교 1학년 전교생 1학년 학생만 대상으로 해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1학년만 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과 시간이 2학년과 3학년은 이제 배정되지 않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생명존중, 생명윤리 수업 내용 자체가 이제 지루할 수가 좀 있고, 특히 이제 입시와 관련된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의 참여도가 좀 떨어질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들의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네, 처음부터 저희가 이 교육을 실시하기 위해서는 학생과 학부모, 교사들의 그 의견 수렴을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네.
그러나 그런 다른 교육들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학교 학생들은 입시에 전념은 하지만 그래도 인성교육에 중점을 두고 교육하고 있기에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들의 참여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17차시의 수업을 마쳤습니다. 이제. 그래서 한 학기가 지났기 때문에 효과를 말씀드리기는 시기상조일 수 있지만은요.
네.
매주 목요일 생명 수업을 기다리는 학생들이 재미있다고 지금 여러 가지 그 결과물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에 교육 실시 전하고 사전 조사하고 학기 수업 후에 중간 조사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학부모들의 생명교육에 대한 열의가 너무너무 깊고 또 일회성이 아닌 이렇게 체계가 잡힌 생명존중 교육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이렇게 재미있다, 이런 반응이다, 그런 말씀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생명교육을 시작한 이후에 어떤 학생들의 생활이나 생각이 뭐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어떻게 이게 좀 바뀌어가는 모습이 좀 보이십니까?
네. 네네. 네, 한 가지 일례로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학교 분위기가 차분해졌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이 들떠있는 모습에서 정적인 관계로 변화가 있다는 거고요.
네.
생활지도상의 문제점이 현격히 줄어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 교육을 통해서 학교폭력이라는 말은 멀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자부심하고 애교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어느 학교에서도 시도하지 못한 생명존중을 하는 학교로서 학생들이 자부심과 학습 열의가 높다는 점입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학교 폭력이라든가 어떤 왕따 뭐 이런 발생 비율도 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이렇게 낮아진 것이 보이고 학교 분위기 전체가 좀 차분해졌다. 이제 그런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어떤 자부심도 좀 커가고요.
네, 그렇습니다.
애교심도 생기고요.
네네.
최근에 그 학교 폭력 문제와 관련해서 학교 폭력위원회 열어서 뭐 징계 내리고 기록을 남기고 하는 그런 방식에 대해서 논란이 좀 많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생명존중 교육이 전인교육을 회복하는 어떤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우리 교감 선생님께서 보시나요?
네, 물론입니다. 안타깝지만은 금년도에 안산 단원고 학생들의 세월호 침몰 사건으로 인해서 안전교육하고 생명교육이 더 시급해졌다는 겁니다.
네. 예.
생명존중 교육의 부재가 요즘 우리 청소년들에게 생명 경시 현상이 더욱 심각해져서 생명 가치 상실까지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네.
생명존중 교육은 기본부터 차근차근 생명이 귀하고 존엄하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교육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학교폭력과는 본교 학생들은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도 학교폭력대책위원회는 거의 열질 않았습니다. 또 각 학교마다 학교에도 규정이 있고 상벌점이 있지만은 그것에 앞서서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민주적인 시민의식하고 함께 병행한다면 더욱 좋은 교육 회복의 대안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열지 않았군요. 네. 네. 이렇게 매괴고등학교처럼 생명교육을 하고 있는 학교가 좀 있나요?
전국의 모든 학교에서 생명교육은 반드시 필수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안타깝게도 저희가 이 교육을 준비하면서 봤을 때 전국의 초중고등학교에서는 이 교육을 하고 있는 학교가 한 학교도 없다고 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학부모 청취자분들께서 이 생명교육에 좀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생명존중교육 차원에서 볼 때 가정에서 이렇게 부모님들이 할 수 있는 역할로 좀 무엇이 있을까요?
네네. 네. 무엇보다도 지금 최근 사회적 이슈에서도 볼 수 있듯이 생명존중교육에 대한 교육이 무엇보다 절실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교재에 우리가 마지막 단원에 생명을 위한 개인과 가정의 노력, 그리고 학교의 노력, 사회와 국가의 노력 부분을 함께 실었습니다.
예.
그래서 부모님께서 생활 안에서 생명 존중 삶을 실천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은 우리 자녀들도 그러한 부모님의 모습을 닮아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생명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충북 음성의 매괴고등학교 교사들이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한을 아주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교황 방한에 대해서 어떤 기대와 바람을 좀 갖고 계십니까?
네, 8월 14일 날 프란치스코 교황님 방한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사회에 만연된 학교폭력으로 인한 청소년들의 왕따 따돌림 등으로 고통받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화해와 용서로 맞이하고 싶고요.
네. 네.
가정과 학교, 우리 사회가 생명을 존중하는 계기로 거듭났으면 하는 꿈을 기대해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작은 농촌의 학교 교사들이 어떤 노력 속에 탄생한 소중한 생명교육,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행복이 함께 좀 이렇게 자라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교감 선생님과 인터뷰를 통해서요.
네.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소중한 교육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생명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충북 음성 매괴고등학교의 박재호 교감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